여러분, 여기는 대천항에 위치해 있는 빨간 등대입니다. 여기 오는데 정작 5시간이 걸렸습니다. view는 정말 좋습니다. 보세요. 서해 안 갔죠? 오늘 여러분들 제가 뭘 잡을 것 같습니까? 설마 노래미 망둥어? 어? 왜 그거 잡으면 안 돼요? 여기까지 와서? 지금 노래미 망둥어 무시 실화? 자, 물만 챙기면은 끝입니다. 준비 끝. 아, 여기 말이야? 8시간 낚시하는데 한 마리도 못 잡으셨다고요? 그럼 제가 1시간 만에 한 마리를 잡는다면 어복 인정하십니까? 여러분, 제가 오늘 몇 마리 잡을 것 같아요? 예상 마리수는? 자, 예상 마리수 올려주세요. 빵마리. 다 0마리네. LA. 빨간 등대가 포인트인데 올라가는 길이 없어. 그럼 여기에서 어디서 해야 되는 거죠? 이거를 올라가서 하라는 것 같은데? 여기를 올라가라는 거지. 여기를 이거 어떻게 올라가? 키가 안 닿아요. 키가 안 닿아요. 여기 어떻게 던지라는 거야? 그럼 차라리 내 저기서 그냥 할게. 테트라 너무 무섭다. 수협 앞에 낚시해도 돼? 수협 앞에 저기 여기야 걸어가도 돼. 아니면 저기에서 캐스팅을 할까? 지금 여기 진짜 답이 안 나온다. 지금 서해 저기 저 테트라 보고 소름이 돋았어요. 지금 또 옮길 수 있는 상황이 또 안 되니까 여기서 일단 해보고 안 되면은 뭐 내일 또 딴 데 가면 되고 하니까 여기서 일단 해보자. 아, 이러려고 내가 5시간을 해수욕장 갈걸. 갑자기 현타가 빡. 포인트 추천받는다고 방송을 2번이나 했는데 항상 가면은 이런 식이야. 하. 고무고무 캐스팅. 여기서 잡는다는 건 지금 하늘의 별 따기예요. 한 개는 여러분들 미리 친척하고 저기 외항으로 한번 던져볼까? 한 대만? 터진다고 생각하고 이 한 대만 도전 한번 해보자. 정말 무모한 도전이긴 하지만. 고무고무 캐스팅! 어? 우와! 어, 뭐야 이거?
이게 왜 올라와? <laughs> 이 테트라포트 안에 빠졌는데 이걸 올렸어. <laughs> 어쩐지 겁나 무겁더라. 여기 어떻게 해서 이게 들어간 거야? 우와! 여기 안에 박혔어. 야, 이건 인정. 어! 이거 내 거야. <laughs> 욕심이 너무 과했다. 오, 바다에 떨어짐. 바다에 떨어짐. 낮에는 잘 나오기 힘들 텐데. 과연 내가 이걸 올릴 수가 있을까? 아, 스티로폼 또 박혔어. 아니, 스티로폼 또 박혔어. 좀 못생긴 스티로폼에 또 박혔어, 스티로폼. 시작이 안 좋다고? 나? 포인트를 이상한 데를 잡아서 그렇지 뭐. 근데 나는 오히려 시작할 때 잘 잡히면은 끝에 더 못 잡더라. 와, 여기 내 포인트를 정말 제일 어려운 데를 잡았다. 이걸 계단에 어떻게 내려가지? 하나하나 다 내려야 돼. 대박. 야, 그럼 진작 여기에서 할걸. 아, 오늘 진짜 왜 이렇게 정신이 하나도 없지? 바쁘고 정신도 없고. 후규후규 울고 싶다. 여러분, 나 오늘 울고 싶어요. 짐도 많고. 아, 오늘 고기 못 잡아서가 아니라 저 이동을 많이 하니까 혼이 다 빠지는 느낌이야. 어휴, 지렁이 이런 것만 챙기고 내려가자. 아, 잠시만. 나 안락 좀 해야겠다. 급 힘들어. 잠깐 안락합시다. 안락. 애써니 여기 충청도 대천항인데요. 여기요 물이 하나도 없고요. 뭐 테트라가요 한 50m까지 깔려있고요. <laughs> 뭐 깔려있어요. 이거 뭐야, 수심이 여기 수심 1m도 안 되는데? 뭐야, 금방 바닥인데 여기? 야, 입질한다. 나 이거 한 대로 해볼게요. 야, 두두두둥 한다. 기다려. 내 우럭을 잡아 죽었어. 원투대로. 빡시게. 야, 그래도 입질을 한다. 여기는 직벽이다 무조건. 야, 여기 입질 잘하는데 되게? 그냥 이렇게 묶음줄에다가 지렁이다 끌어. 덩덩덩 해도 그냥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하대.
한 마리. <laughs> 한 마리. 망둥이. <laughs> 맹둥이. 서해 맹둥이. 서해에서 고기를 못 잡는다고요? 맹둥이, 맹둥이, 맹둥이. 직벽이라도 잡아보세요. 오늘 낚싯대 한 대로 합니다. 한 대로. 삼각대도 필요 없어. 이게 손맛은 있다. 그 직벽은 부산보다 잘 되네. 고무고무 캐스팅. 와, 아까 좀 큰 거 옆에 봐봐봐. 또 입질 봐라. 봐봐, 두두두둑 하는 거 보여요? 그럼 뭐 던지면 입질인데 여기? 그냥 루어대 가벼운 거에다가 추 얇은 거 달고 해도 잘 되겠는데? <laughs> 또 잡았다네. 망둥이 크다. 아까보다 큽니다. 역시 포인트 빨이네, 포인트 빨. 역시 고기를 잡으려면 고기 있는 데를 가세요. 전 사이즈보다 마리수. 근데 여기가 포인트네. 여기는 간조 때도 물이 있죠. 여기 위에 바다 미끌림도 없어. 손맛도 되게 좋아. 근데 원투대라서 그런데 루어대라고 하면은 엄청 더 좋을걸요? 여기 오길 잘했네. 내가 원투로 루어 할 줄 어떻게 알았어 지금. 대 흔들리는 것 봐요. <laughs> 믿을 수 없어. <laughs> 믿을 수 없어. 세 마리째. 서해에서 지렁이 모자라는 사태가 믿을 수 없어. 이럴 수가. 역시 서해는 망둥이 사랑해요. 귀요미. 아, 행복해. 여기에서 여러분들 제가 뭔들 잡으면은 어복 인정합니까? 아니, 아까 전에 2자였잖아요. 최고 크면 2자 같아요. 서해 망둥어 받침 망둥어 잡고 어복이라니. <laughs> 아, 저기요. 너 경고야! 이 서해 망둥어 잡기도 힘들거든? 아니야? 고무고무 망둥이. 지금 근데 제가 부산 오기 전에 시청자분한테 물어봤는데 지금 망둥이도 안 나온다 그랬어. 이 자리 우럭 포인트라고? <laughs> 여기 망둥어 나오는 자리 아니에요? 근데 지금 여름이잖아. 여름인데 망둥어를 올리잖아요. 가을에 망둥이 천지인데 지금 초여름인데 망둥어를 올리고 있잖아. 또 잡았어. <laughs> 야, 여기 어떡해. 여기 우럭 포인트에 망둥이가 자꾸 올라와. 근데 이 망둥이는 저기 365일 나오는 거 아니에요? 나는 그런 줄 알고 있는데.
아니, 이거 회로도 먹어요. 회로 먹고 마무리에 매운탕. 또 물었어. 야, 이 뭐야. 두 마리 1타 2피야. 아, 나 서해 올 때마다 망둥어 막 1타 2피씩 물어. 우럭 포인트라는데 망둥이가 막 1타 2피씩 나오네. 고무고무 캐스팅. 오, 얘 또 잡았다. 8마리. 8마리. 또 입질한다, 야. 이 큰일 났다. 이거 어떡하지? 던지면 느나다. 아니, 여기 던지면 그냥 나오는데요? 여기요? 9마리. <laughs> 9마리. 야, 이거 큰일 났네. 그 지렁이도 근데 그대로 계속 쓴다. 그 갑자기 입질이 멈췄어. 야, 내가 진짜 저 서해안 오면요 한 20마리는 잡고 가요. 망둥어지만. <laughs> 근데 이거라도 어디야? 오, 크다. 12마리. 12마리째. <laughs> 아, 또 잡았다. 13마리. 13마리 지겹다. 팔 아프다. 서해에서 마리 싸네. <laughs> 13마리. 일단 잡자. 모르겠다. <laughs> 13마리. 14마리인가? 13마리. 13마리에 14마리인가? 망둥이 잡아요. <laughs> 14마리. <laughs> 17마리. 17마리. 3마리만 더 잡으면 돼. 고무고무 망둥이. 나 지금 17마리요. 20마리 채울랐고요. 물이 많이 빠졌네. 밧줄이 이제 다 보이기 시작했다. 지렁이 갈자. 너무 간조라서 또 안 나온다. 마지막 지렁이입니다. 물 빠져가지고 입질을 안 애 다 갔다. 애 다 갔나봐. 그때가 완전 입질할 때였나 보다. 그리고 여러분들 테트라 정말 조심하세요. 테트라. 테트라 낚시하지 마. 아예. 갈 생각도 하지 말고요. 테트라 안에는 쓰레기뿐만 아니라 그 안에 미역 같은 게 엄청, 미역이랑 이끼, 홍합 같은 게 엄청 많아가지고 들어가도 막 미역 사이로 그냥 빨려 들어간대요. 들어가서 그냥 못 찾아요, 사람을. 거기 엄청 미로같이 돼 있어요. 그 테트라 나도 미역이 있을 줄 상상도 못했거든? 근데 그 미역이 진짜 무슨 사람 머리카락처럼 이렇게 막 이렇게 널리고 빠지면 안 보여.
움직여줘서 내가 이 찾아다녀야 돼, 고기를. 아, 오늘 17마리만 잡자. 안 나온다. 갑자기 간조된다. 17마리까지 끝. 홍문항, 마건포항 어디 갈까요? 아, 늘 숭어가 저기 한진포구가 제일 많대. 근데 거기 발판 이상하던데. 거기 발판 겁나 무섭던데. 석축이던데요, 거기? 나 석축 겁나 무서워해. 아, 나 석축 진짜 무서운데. 저 석축에서 낚시하면은 저 텐션이 많이 저하돼요. 너무 이게 불안해가지고 말도 잘 못해. 아, 내가 불안감을 많이 느껴요. 그래가지고 나 석축에서 낚시를 못해요.